안녕하세요, 콩쿠자입니다. 오늘은 뒤에 보시는 Run Run을 해볼 건데요. 오늘은 저 혼자서 하겠습니다. <coughs> 일단 이 Run Run이라는 탈출맵은 그 모래, 모래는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이용한 뭐라고 해야 되지? 빨리 가야 되는 탈출맵입니다. 이 모래를 넣으면 이 문이 내려가면서 저기 앞에 모래 탈출맵이 있는데 그게 뒤에서부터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. 그 모래를 피해서 이 탈출맵을 다 깨는 게 목표입니다. 바로 할게요. 쇽, 어, 쇽. <clears throat> 보세요. 얼른 달려야 됩니다. 이거 모래가 뒤에서부터 떨어지거든요. 쇽, 쇽. 오, 오호, 오, 아, 아. 보이십니까 저기? 뒤에서 떨어지고 있죠? 쇽, 쇽. 오! 이런 탈출맵도 한 방에 못 깨면 그냥 끝입니다. 아, 여기 미로가 힘든데. <clears throat> 오! 쉬면 안 돼요. 쉬면 안 돼요. 무조건 빨리. 쇽, 쇽, 쇽. 오! 이렇게 됩니다. 음, 다시 도전해볼게요. 네, 바로 다시 깔았습니다. 바로 가죠. 이제 아까 뒤에서 모래 떨어지는 거 봤으니까 이제는 그냥 무조건 앞만 보고 달릴게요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제발. 아, 이거 진짜 깨보고 싶은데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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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그렇지. 여기서도 이렇게, 이렇게 뛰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자꾸 뒤에가 보고, 어? 바보같이 뭐하는 거니? <clears throat> 크흠, 크흠. 크흠, 크흠. 음, 네, 이 분 동안 해보았는데요. 아주 재미는 있었지만 잘하진 못했던 탈출맵이었습니다. 흑, 흑, 흑.
네, 그러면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뭐야 이거 신기하다. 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또 만납시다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거 한 번만 탑시다. 오, 바이.